한장 요약입니다. 셀바스AI는 인공지능 AI 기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주로 음성인식, 텍스트, AI 기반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주요 사업 분야에서 AI 기술력을 활용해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개발하며 경쟁사로는 HLB, 클래스시스 등이 있습니다. 최근 5일간의 주가는 1월 9일 22,580원에서 1월 15일 22,280원으로 마감하여 소폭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2023년 기준 매출액은 530억 원으로 전년 대비 4.1% 증가했으나 영업이익은 41억 원으로 감소하며 영업이익률도 7.7%로 하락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적자를 기록했으며 부채 비율은 14.4%로 개선되었습니다. 주당 순이익 EPS는 마이너스 102원에서 2024년 104원으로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며 주당 순자산 BPS는 2023년 4,877원으로 증가했습니다. 외국인 투자 비중은 2%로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 변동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로 인해 약세를 보였으며 1월 13일에 외국인 매도 물량이 54,006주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나 1월 14일에는 외국인이 21,415주를 매수하면서 소폭 반등을 기록했습니다. 셀바스AI는 현재 시가총액 3,305억 원으로 코스닥 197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업계의 지속적인 AI 기술 수요와 함께 성장 가능성이 있지만 최근 실적 감소와 외국인 투자 비중의 저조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